안녕하세요. 성남 미디어센터의 라디오 체험 강사 조양입니다. 저는 몇 년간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영화 산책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인기 있는 영화보다는 숨겨진 보석 같은 영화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고 삶의 의미를 생각하게 만드는 소재의 영화를 선정해 소개를 했습니다. 이런 방송 진행은 평범한 저의 일상에 저만의 소중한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내가 만드는 나만의 라디오 방송. 여러분은 어떠세요? 먼저 시간에는 라디오와 마을 라디오는 뭐가 다른지, 팟캐스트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보다 좋은 방송을 만들기 위한 보이스 메이킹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라디오 방송의 기획서와 대본 쓰기, 그리고 큐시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획서입니다. 기획서는 무슨 의도를 가지고 어떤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를 적는 것입니다. 방송이 결정되면 제일 먼저 써야 하는 것이 기획서입니다. 기획서는 정해진 규격은 없고 기관이나 단체에서 필요한 사항을 골라서 만들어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먼저 기획서를 쓸 때 고려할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기획서는 누가, 언제, 어디서 등의 육하 원칙을 생각하면서 작성하고 거기에 참신한 아이디어로 승부하면 더욱 좋겠죠. 방송 제작에 필요한 예산과 인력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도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갈 기획서의 내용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방송 제목입니다. 방송 제목은 아주 중요한데요. 청취자의 주의를 충분히 끌 수도 있고 제목만 봐도 방송의 내용을 짐작할 수도 있으니까요. 다음으로는 프로그램의 목적과 방송 날짜와 그리고 시간을 상세히 쓰고요. 방송을 제작하게 될 제작팀인 제작 피디, 엠씨, 대본작가, 엔지니어는 누가 담당하는지 적습니다. 또 방송을 생방송으로 할 것인지 녹음 방송인지 구별하고 방송을 하게 될 장소는 어디인지 기입합니다.
청취 대상을 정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방송 시간과 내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주부나 일반인은 낮 시간대가 좋고 이십 대, 삼십 대층은 저녁이나 밤 시간대에 방송이 적합할 수가 있어요. 직장인들을 위한 방송은 출근 시간인 아침에 편성하고 비교적 활기찬 진행이 좋습니다. 하지만 팟캐스트로 소비한다면 시간대는 의미가 없습니다. 방송의 내용은 실제 방송 흐름을 알 수 있도록 비교적 자세하게 적고요. 방송 시 기대하는 기대 효과를 씁니다. 필요한 협조 사항이 있으면 협조 의견도 적어 협조를 받도록 합니다. 실제로 방송이 결정되면 컨셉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첫 번째 일이자 제일 힘든 작업입니다. 저도 라디오 제작단 활동을 시작하면서 첫 방송을 준비할 때 제일 먼저 컨셉을 고민했던 기억이 납니다. 컨셉은 내가 제일 잘 알고 있고 평소에 관심이 많았거나 경험이 풍부한 분야를 바탕으로 컨셉을 정하면 조금 수월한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형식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이 정말 만들고 싶은 방송이 무엇인지를 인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 내가 즐거워야 남도 즐거운 방송이 되니까요. 기획서는 이런 방송을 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작성을 하고요. 어떤 컨셉의 방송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게 좋습니다. 아, 이 기획서는 제가 진행했던 행복의 산책이라는 방송 프로그램의 실제 기획서입니다. 이 기획서를 쓸 때만 해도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부족해 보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첨부해봤습니다. 기획이 끝났으니 이제 대본을 써보겠습니다. 방송 대본이란 방송할 내용을 구체적으로 적는 과정입니다. 대본은 왜 쓰는 걸까요? 그냥 주제나 요약본을 알고 방송을 해도 되지 않을까요? 물론 그것도 가능합니다. 순발력과 즉흥적인 멘트가 흥미로운 방송을 만들어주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대본을 쓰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대본은 방송을 준비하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내용을 꼼꼼하게 기록할 수 있는데요. 내용이 겹치거나 쓸데없는 내용을 정리할 수 있게 해줘 정제된 멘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즉흥적인 방송에서 자칫 놓칠 수도 있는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공개방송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메인 진행자도 아니고 중간에서 세 가지 문제에 대해 잠깐 의견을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본도 없이 방송에 참여했어요. 중요한 포인트만을 기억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멘트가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어긋나고 마지막 이야기가 기억이 나질 않아 당황한 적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대본을 써서 준비했더라면 마지막 이야기도 잊지 않았을 거고 좀 더 깔끔한 멘트가 가능했을 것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방송 스타일이 달라서 대본 없이 중요 포인트만을 인지하고 방송을 하면 더 좋은 방송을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방송에 따라 자신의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본은 되도록 구체적으로 꼼꼼하게 작성을 하면 방송 시 좀 더 편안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멘트는 되도록 구체적으로 적는 것이 좋고요. 특히 진행의 순서대로 잘 정리해 써내려갑니다. 중간에 알아두어야 할 사항이 있으면 자세히 메모도 해놓고 게스트와의 인터뷰에서는 질문들의 내용도 잘 정리해 적습니다. 대본 작성 시의 주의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라디오 방송은 원래 표준어 사용을 원칙으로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자유로워져서 사투리로도 방송을 하기 때문에 꼭 표준어를 써야 한다라기보다는 원칙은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본은 문어체가 아닌 구어체로 씁니다. 방송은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어체로 작성하면 멘트할 때 좋아요. 그리고 음운, 음절 생략형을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 하여는 해, 즉 생각하여가 아니라 생각해로 사용합니다. 대본은 글쓰기를 불편해하지 않으면 되도록 진행하는 사람이 쓰면 좋습니다. 방송 시 자신이 작성한 대본을 읽는 것이라서 매끄러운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디오 방송의 문장은 짧고 쉬워야 합니다. 중학생이 들어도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만들어야 해요. 짧고 쉬워야 청취자들이 편안하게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간에 갑자기 들어도 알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이면 좋겠죠. 당연한 얘기지만 은어나 비속어, 유행어, 약어 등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공손한 어투를 씁니다. 내용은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는 가치 중립적이어야 합니다. 라디오에서 어쩌면 제일 매력적인 부분이기도 한데요. 청취자와 진행자가 일 대일로 이야기하듯이 작성합니다.
라디오 들으시면서 진행자와 나 둘이서 이야기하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마치 나만을 위해 조언을 해주는 것 같은 멘트와 다정한 태도는 착각을 일으키게 만들기도 하지만 마음의 위로를 받는데 도움이 되죠. 이제는 대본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아볼게요. 대본은 오프닝과 본 내용이 들어가고 그 중간중간에 적당한 부분에 음악을 배치하고요. 코너나 필러가 들어가고 마지막에 클로징으로 이루어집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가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프닝입니다. 오프닝은 말 그대로 방송을 여는 것입니다. 오프닝은 보통 시그널 음악이 흐르고 방송의 대문과 같은 역할의 멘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청취자와 편안하게 만나기 위한 첫 과정이죠. 오프닝 멘트에 특별한 규정은 없지만 누구나 공감할 만한 내용으로 청취자에게 다가가는 내용이면 좋습니다. 그날의 날씨나 화제의 사건이나 시사를 전하기도 하고 출근하며 인상적이었던 장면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오프닝 멘트는 단문으로 말하면 좋고요. 내용도 두 가지가 아닌 한 가지로 청취자에게 다가가는 것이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그날의 방송 내용과 맥락을 같이 하는 내용이면 더욱 좋죠. 오프닝 멘트의 시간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보통 노래 한 곡 정도의 길이가 좋다고 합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요. 너무 길면 지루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 분이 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노래를 소개하고 음악을 틀지만 오프닝에서는 첫 곡을 듣고 곡 소개를 하게 됩니다. 방송의 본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내용은 기획자가 전달하고 싶은 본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청취자와 소통하고 싶었던 부분을 잘 전달하기 위해 가장 고민해야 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 준비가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본 내용은 선택한 프로그램 형식에 맞추어 만들게 됩니다. 저는 게스트 방송도 하고 혼자 진행하는 방송도 했는데요. 게스트와 이야기를 나누거나 인터뷰를 미리 녹음하여 틀기도 하고 또 방송 도중 전화 연결을 하기도 합니다. 대본은 모든 것을 고려해서 되도록 자세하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사전 인터뷰를 알아볼까요? 사전 인터뷰는 주로 게스트 방송에서 필요합니다.
게스트 방송이 결정이 되면 방송 전에 먼저 게스트를 섭외합니다. 방송 당일 출연해서 바로 방송을 할 수는 없고요. 사전에 방송에 대한 질문 내용을 공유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사전 인터뷰입니다. 우선 게스트 질문을 작성하고 게스트와 메일이나 전화로 방송에서 나눌 이야기의 질문지를 주고받습니다. 간단하게 메일로 주고받아도 되고요. 시간이 허락된다면 게스트와 직접 만나 질문에 대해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또 전화로 사전 인터뷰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모든 방법으로 사전 인터뷰를 진행하는데요. 게스트 참여 방송은 혼자 진행하는 것보다 입체적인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자연스러운 방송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준비한 모든 인터뷰 내용은 대본을 쓸 때 참조합니다. 이번엔 코너입니다. 코너라는 말 들어보셨죠? 본 내용으로 멋진 방송을 만들 수 있지만 좀 더 다양하고 풍부해 보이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 방송 중간에 코너를 넣기도 합니다. 코너는 방송 중간에 들어가는 본 내용과는 다른 작은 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방송의 활력소 역할을 하기도 하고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타이밍에 들어가면 좋습니다. 코너는 방송에 거의 들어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프로그램에서 쓰이고 있는데요. 사연이나 문자, 신청곡 신청을 소개하는 코너가 보통 일반적이죠. 저는 예술인들의 삶이나 영화 이야기를 하는 방송을 진행했었는데요. 거기에도 코너가 있었습니다. 성남 아트센터에서 진행하는 공연과 전시, 문화예술 정보를 전하는 코너로 도란도란 정보 토크였습니다. 코너의 주제와 소재를 선택할 때는 단기로 끝나는 소재보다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풍부한 자원의 소재가 좋습니다. 소재가 자주 바뀌면 홍보도 어렵고 코너에 대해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요. 코너는 코너 제목과 코너 시그널을 만들면 더 프로페셔널하게 보이고요. 코너를 소개하는 고정 멘트가 있으면 더욱 멋스러운 진행이 가능합니다. 유명한 코너는 코너 시그널만 들어도 알 수 있고 본 방송보다 코너가 청취자에게 인기를 끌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필러입니다. 필러는 여백을 채우는 대본입니다. 방송을 하다 보면 정해진 방송 시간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게스트에게 특수 상황이 발생해서 늦게 도착하게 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필러는 이런 특수한 상황에 적절하게 사용합니다.
솔직하게 게스트가 좀 늦어지시네요 하며 앞에 진행했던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기도 하고요. 뒤에 진행할 사연이나 문자를 먼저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 방송 참여나 청취 방법 안내를 넣어도 되죠. 필러는 방송을 하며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면 방송 제작에 유용한 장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송 마지막인 클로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로징 멘트는 프로그램을 마무리하며 하는 멘트입니다. 클로징 멘트를 들으면 청취자는 아, 이제 방송이 끝나는구나 하고 인지하게 되죠. 클로징 멘트는 특정한 정보 전달이나 사건보다는 평범한 일상이나 생활, 날씨 등의 가벼운 이야기가 좋습니다. 클로징에는 방송을 마무리하며 그날 방송에 대한 간단한 소감을 전하기도 하고 다음 방송에 대한 안내 멘트를 넣기도 해요. 청취자에 대한 청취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보통 마지막 곡으로 방송을 마무리합니다. 마지막에는 고정 멘트를 하는 것도 좋은데요. 성시경의 잘 자요 또 유명했죠. 저도 고정 멘트가 있었습니다. 저는 행복하세요 였습니다. 여러분도 클로징 고정 멘트 하나 미리 생각해 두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네요. 지금까지 대본 쓰기의 오프닝, 본 내용, 사전 인터뷰, 코너, 필러, 클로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방송을 준비하시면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대본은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샘플로 작성해 왔는데요. 전체적으로 어떻게 대본의 흐름이 진행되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큐시트 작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큐시트가 뭘까요? 큐시트란 방송 제작의 진행 과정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방송 진행표입니다. 프로그램의 시작에서 종료까지 무엇을 어떤 타이밍에서 방송하고 녹음, 녹화할 것인가를 일정한 형식에 따라 기입하는 것입니다. 방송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를 시작하면 방송 진행의 커다란 그림을 간단한 큐시트로 잡기도 합니다. 큐시트에는 그날의 방송 순서를 표기하고 코너의 배치는 어디로 할 것인지, 게스트의 순서는 언제인지 적습니다. 모든 방송의 시간은 상세하게 표시해야 하는데요. 전체 방송 시간과 선곡한 음악, 게스트와의 인터뷰 시간도 정확하게 씁니다.
큐시트를 상세하게 작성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큐시트는 제작 당일 비상 상황이 생겨도 누가 봐도 현재의 방송 진행 사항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원활한 진행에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스트가 늦어도 다른 스텝이 큐시트를 보며 진행 사항을 같이 체크할 수 있고요. 방송 도중 필요한 소품이 늦거나 방송 사고가 나도 대처가 가능하죠. 큐시트도 규격화된 양식은 없고요. 제작에 대한 내용을 담아 필요에 따라 만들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큐시트는 혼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의 큐시트인데요. 이렇게 진행 사항과 시간을 세밀하게 작성합니다. 여럿이 함께 진행하는 방송은 미리 더욱 세밀하게 큐시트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그래야 방송 진행이 혼란스럽지 않고 특수한 상황에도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라디오 방송 진행 과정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작 전에는 기획서, 대본, 큐시트를 쓰고요. 필요한 음악을 선곡하고 게스트 섭외 등이 이루어지고요. 제작 단계에 들어가면 방송을 직접 하는 단계로 생방송일 수도 있고 녹음 방송인지 선택합니다. 제작이 끝나면 편집을 하고요. 청취하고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방송의 기획서와 대본 쓰기, 그리고 큐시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삼 편에서는 방송에 쓰이는 음원인 선곡과 시그널, 비지엠을 설명해 드릴 거고요. 방송 제작을 위해 꼭 필요한 방송 기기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편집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